사고 싶은 거 있어? 어? 조심해. 사고 싶은 거 있어?
응?
그래,
얼로 가는 거야?
몰라, 누나.
응?
여기 어머니.
저 카메라 봐.
얼로 가는
어디로 가? 기울어진 데는 밟지 마. 어디라고?
여기 아니야?
2층이야.
어?
2층.
2층이라고?
어.
가보자. 어쨌든 우리 여기
우와. 이렇게. 아, 나 물어봐, 거기. 아닌 것 같아. 저기 레스토랑이 2층에 있고. 테이크아웃 코너.
이거는 마트고. 아닌가 본데? 이런 걸 맞아? 여긴가? 이건가?
하면
ご飯
뭐 먹는 데인데?
10,000원.
집이라고?
일본어로 하다니. 미치겠네.
어?
내가 어디 일본어를 쓰다니. 미치겠네.
네. 뭐라고 했어? すいません.
야, 봐, 여기 어머니.
스미마세.
すいません. 아버지 잘렸다, 아버지 잘렸다, 아버지 잘렸다, 아버지, 아버지 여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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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아빠 잘 안 보여.
아버지, 여기.
저기.
아빠 웃어야지. 응, 그러니까.
이 셀카봉 있으니까 조금 찍게 되네.
응, 가방 이리네.
뭐 했다고? 찍으라고? 뭘 좀.
이리 줘.
이따 음식 나와. 음식 나오면. 난 무조건 우니.
어?
난 무조건 우니.
짐 없어? 짐 있으면 여기다 놔.
응. 걸어.
이것도 어디가? 있다, 있다, 있다. 거기 29,800.
여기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6,980.
있는데 여기 이거 뭐지?
연어. 여기 되게 신선하대.
연어. 아, 연어?
난 이거를 오타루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.
어.
겨우가 더 오타루에서 먹어.
오타로 가서 또 그거 먹어. 카레 스프 먹고 그래도 되고.
응, 아 그러니까.
이리 줘, 여기. 이리 와, 이리 줘.
뭐, 어머니, 뭐, 잡수시는 거.
니들 성게알 먹는다고 안 왔어?
응, 저희 성게알하고 연어 먹을게요.
여기 다 괜찮대.
그래. 그렇게 먹어.
다 괜찮대.
이건 뭐, 성게 엄마는
시켜, 막 시켜. 막 시켜, 막 시켜.
리모컨 어딨어?
꽂아, 꽂아.
응?
막 시켜, 엄마. 엄마, 뭐, 이거.
아니요.
이야, 이거 69,800원.
아니, 잠깐만, 사진 좀 사진 찍을게요. 그냥 읽을 줄 몰라서.
이거 읽을 줄 몰라서? 파파고로? 이게 제대로 나왔어? 나도 엄마한테 찍어서 보여줄게, 엄마. 이거를 찍어서
찍어서 보이면 뭘 알아?
아니, 한글로 해석해주면.
한국말로 번역이 되니까.
파파로도 사진 찍으면 돼?
어. 엄마, 이거는 봐봐. 새우,
새우게.
새우게 연어알밥, 연어. 그리고 이건 토로 오색덮밥. 토로가 뭔지 모르겠다.
서로가 그
그리고 이거는 두 종류의 새우와 조개덮밥. 해산물 덮밥, 적색 생강덮밥 이건 삼색덮밥, 삼색덮밥, 토로 삼색덮밥.
아빠 읽을 줄 알잖아.
뭐,
읽을 줄 아니까 골라.
된장에 버무려 먹는 4대간이 덮밥?
여기는 못 읽어서 지금 번역하고 있어.
뭐,
이건 해적.
읽고서 원하는 걸 찾으라고.
아니, 이거, 뭐, 이름을 어떻게 알아?
당신은 이거 먹어? 5만, 5만, 5만 원, 5만, 5만, 아니다, 난 5만 원이다, 5만 원.
이거? 다 먹는데, 알인데 뭔가 안 적혀
응.
먹어볼래?
있는데, 이거라, 이거 몰라.
여기 써 있잖아요.
먹어, 5만 원.
이거라 다 나온 거야.
비밀 좀 떼야
네.
근데 여러 가지 시켜서 먹자.
나는 정했어.
이거 하나 시키고.
뭐?
어? 익은 게 이거밖에 없어.
하나, 둘. 이거 한번 시켜볼까? 이렇게.
아니, 저걸 이거 하나 하면 이름이 뭐 필요해.
어허, 여보.
필요해요.
양이 적잖아. 다섯이서 어찌 먹노.
밥그릇 하나에 나오는 거야, 아버님. 밑에 밥 있고.
이거 뭐 고기만 하면.
아빠,
주변은 그 일본 사람들은 많이 먹지를 않네.
아, 여보. 아이, 그러니까.
나 많이 먹을게.
일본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많이 먹어야지.
아빠 아들이 많이 먹어. 이건 단품인 거지?
아예 이거를 시킬까?
어, 그냥 우리는 그거 하는 게 낫겠구나.
이것만?
덮밥보다는.
덮밥 이거 시키고. 이 뒤도 있잖아. 뒤 똑같은 거야?
아니야. 똑같네.
아, 이게 여기에 다 있는 거구나.
아, 그래? 다 있는 거야?
아닌가? 맞다, 이거. 2,980.
나 이런 거 먹고 싶어, 해산물.
그럼 이거 봐봐. 이거 시킬 거고,
그 옆에 성게알이랑.
성게알 시킬 거고, 이거. 그 다음에, 이게 낫겠다. 이게 낫겠다. 그래, 딴 거네. 이거, 그 다음에 밥. 밥은 이거 하나 시켜볼까?
근데 밥이 없어, 왜?
이게 밥이잖아, 여기 있는 게 앞에 있는 게.
아니, 말고 별도로. 뭐가 없네? 그냥 물어보는 거야.
여기 있어, 이거?
아,
여기 있다, 여기.
아, 여기, 아, 여기, 내,
밥하고 장국 나오는 거.
뭐 골랐어요?
우린 이거랑 이거 시킬 거야.
같이 고르고 있어. 응.
응.
그리고, 두 개 시킬 거고, 그 다음 밥, 이거 두 개 시킬 거고.
어.
자기 연어 하나 먹어.
이거 연어인가? 아버지 연어구이 드실래요?
연어 구이 말고
연어,
필요 없어.
아빠는 해가지고 해.
회 좋아해?
어, 연어 해.
아버지 회 좋아해? 연어 해, 이거 연어.
아니, 그냥 덮밥으로, 덮밥 어른들은 식사가 있어야 되니까.
아니, 이름이 있으면 충분해.
그러니까 시키시라고. 어떤 게 있으면 충분하냐고.
해덮밥.
아니, 아까 이거 했잖아.
아빠 이거 시켜드려, 이거.
이거?
그냥 네가 먹고
이거 하고 엄마하고 같이 나눠 드셔봐.
아니, 그거, 글쎄, 이유가
네가 먹고 싶은 거 시켜서
그래서 이거를 엄마하고 아빠하고 같이 나눠서
지나가지고 저거 봐.
어,
드시고, 부족하면 아까 밥하고 장국 나오는 거 있잖아.
그 요리 같은 건 난 이름이 잘 몰라.
밥하고 국하, 저기, 된장이나 뭐 그런 거 있는 거
밥하고 장국 나오는 거 하나 더 시키고.
내가 막 시킬게.
물어봐.
응.
すいません.
아, もしもし.
아까 언니 거는 뭐,
아, もしもし.
もしもし? 레몬
그냥 비돌려.
이게?
됐지? 나한테 물 달라고? 이거 온차야?
어, 그게, 어, 그게,
다시 나오는 거 아니야? 다시 또 엉뚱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도,
확인 안 하고 그냥
나오면 먹어.
음, 나도 우린 모르잖아.
어머니가 아빠는 우롱차 따뜻한 거.
아까 구이가 연어구이라는 게 이거,
홍차인가 보다.
안 시켰나?
아, 그러니까 이거 말하는 거였지?
아니야. 여기
자기 왜 참치 시키고 연어는 안 시켰어?
그러니까, 어, 이거
1780. 아닌데? 더 있네?
당신 아까 그거 참치덮밥이야. 연어 안 시켰어.
어, 하나 시켰어.
연어 그러면 이거 한 두 개만 시키던지 아버님.
아, 이거 하나 시킬까?
어, 두 개.
어.
아버님 같이 두 개.
연어 회 안 시켰어?
그러니까 시키게 두 개. 두 개. 이거 언니 좀 물 따뜻한 거.
난 차가운 물,
차가운 물 하나 달라 그래?
차가운 물 두 개만 달라고. 내가, 아, 바로
Ice. Ice water. Please.
Can I have two ice water?
맛있네. 저 차?
이거 그냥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거예요? 사진 하나.
뒤집어.
그,
그,
따뜻한 물을 먹지 왜 찬물을 먹어?
저는 얼어 죽어도 찬물 먹고 죽을 거예요. 진짜.